이번 강의는 제오 강으로 포도 수확 후 간벌을 준비했습니다. 캐릭터 꼬꼬가 준비한 교육 내용과 사진 자료는 농촌진흥청 홈페이지에서 스크린 프린트하여 새롭게 동영상 편집한 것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세 조절을 위한 간벌은 동계전정을 할 때 주로 하고 있으나 원칙적으로는 수확 직후에 해야 한다. 왜냐하면 수확 직후에 간벌을 해야 남아있는 나무의 잎에 햇빛이 잘 들고 저장양분의 축적도 좋아져 결과모지가 충실해지기 때문이다. 수확이 끝나면 과원을 둘러보아 덕면의 가지의 중첩 여부, 신초 길이 등을 잘 관찰하여 간벌 여부를 결정한다. 계획 밀식 재배에서 과원 경영의 실패가 많은 것은 간벌 시기를 놓치기 때문이다. 가. 유목기에는 과감히 간벌. 유목기의 성패 여부는 과감한 간벌을 하였는가 여부에 달려있다. 간벌을 하면 덕면의 공간이 많이 생기므로 다음 해의 수량이 아무래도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든다. 그러나 유목기에는 신초가 평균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미터 정도 생장하므로 직경 수 미터의 공간이 있어도 바로 생장하여 공간을 채운다. 또한 유목기 때는 덕면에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재배가 용이하고 덕면에 공간이 있으면 수확량은 약간 줄어드는 반면에 품질이 좋게 된다. 따라서 덕면이 어두운 과원을 하계전정만으로 밝게 하려는 생각은 대단히 잘 못된 생각이며 인근의 나무와 수관이 중첩되면 과감히 간벌해야 한다. 나. 간벌 시 주지연장지 관리 방법. 국내 포도 재배는 조기 증수를 목적으로 계획 밀식 재배하여 초기 수확량을 높이는 경영 방식으로 재식 사에서 오 년차부터는 반드시 간벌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밀식된 재식 주수를 그대로 유지하여 이후 밀식장애에 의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전정시 수령이 사에서 오 년 되고 수세가 강한 과원에서는 예상 간벌수를 정하고 간벌 좌우 나무에서 내년 주지로 사용할 주지연장지를 길게 받고 간벌의 공간을 채울 정도까지 키운 뒤 적심하여 등숙시킨다. 이때 내년 주지연장을 위해 받아놓은 연장지가 포도호랑 하늘소에 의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팔월 약재방제에 신경을 써 관리해두어야 내년 주지연장을 할 수 있다. 이때 내년도 주지연장을 위해 길게 받아놓은 주지연장지가 포도호랑 하늘소에 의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팔월 약재방제에 충분히 신경을 기울여 관리해 두어야 내년도 삼월에 주지연장지를 수평 유인할 수 있다. 다. 결실 부위 조절. 재식 삼 년차 이하는 한 나무 당 연간 약 칠 그램 수준의 질소비료를 사용하면 적당하다. 관비는 삼월 육일 간격으로 발아기에서 수확기까지 한다. 토양수분 측정기를 보유한 농가는 양수 분장력이 십오 킬로파스칼에 도달하면 관비한다. 질소비료 선택은 토양산도를 바탕으로 오 점 오 이하인 농장은 요소를, 오 점 오 이상인 농장은 유황을 사용한다.
이상으로 제오 강 낙엽기 포도 수확 후 간벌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참고가 되었나요? 캐릭터 꼬꼬가 매번 강의를 하면서 늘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론 교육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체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멘토는 대한민국 포도 명인입니다. 안정적 농부가 될 때까지 지도해 주신다니 열심히 배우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